Hello! 안녕하십니까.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저는 뭐 근래 정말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지금 킨가로이라는 곳에서 지내고 있거든요. 이제 브리즈번 시티에서 내륙 방향으로 한 세 시간 운전하면 나오는 중간 규모의 시골 동네예요. 지금 여기서 공돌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좀 내가 느끼기에는 이게 공무원의 삶이 아닌가 하는 레벨로 지내고 있어요. 여기서 이제 주 오 일 딱 일하고 주 이 일 무조건 보장되고 오버타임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데 해봤자 한 마흔세 시간? 그 정도 일하는데 한국에서 야근하는 거 생각하면 정말 이건 뭐 일도 아니지. 어쨌든 그렇게 일하고 주에 늘 천 불 이상씩 벌고 있고 한화로 한, 한 달에 삼백삼십에서 사십만 원 정도 벌고 있을 거예요. 괜찮죠? 뭐 호주에서 일해보시면 알겠지만 막 다들 주천 주천 그러는데 주천이 사실은 그렇게 쉽지가 않잖아요. 시티에 있으면 무조건 투잡 뛰어야 되고. 근데 이렇게 벌잖아요. 근데 돈을 쓸 곳이 없어요. 지금 얼마 전에 나간 이제 대만 애들이 있는데 걔네들 한 일 년 구 개월을 여기서 일했는데 사천만 원 가까이 모아갔더라고요. 한화로. 일 년 구 개월을 여기서 있을진 모르겠는데 어쨌든 saving이 참 용이한 곳입니다. 돈 쓸 일도 없고 렌트 가격도 다른 곳보다 저렴하고. 그래서 이곳에 무슨 일을 하냐 하면은 일단 섹션이 두 팀이 있어요. Red Opal이랑 White Opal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저는 Red Opal에 일해서 White Opal에서 사람들이 뭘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보통 오면 워홀러들이랑 그냥 비기너들이 하는 거는 분리된 돼지의 간과 심장, 혀, 족발, 귀 등을 패킹하는 일입니다. 십 분이면 다 익혀요. 진짜 뭐 어려울 거 없고, 그리고 막 소공장처럼 되게 무게가 나가는 것도 아니라서 여자 워커들도 되게 많아요. 뭐 어쨌든 그런 일을 하고, 남자 같은 경우에는 가끔씩 이제 그 돼지 잡는 공정 안에 들어가서 돼지 쓸개, 췌장 분리하고 장기를 다 분리하고 난 뒤에 돼지의 몸에 그냥 뭐 이거 지방 십이 퍼센트다 이 정도 적는 거? 그런 일 해요. 어렵지는 않아요. 현타는 좀 올 수 있을 것 같아. 내가 뭐 하고 있지? 지금 왜 내가 여기서 이런 거 하고 있지? 하는데 호주에서 진짜 원어민급 아니면은 할 수 있는 일들은 한정이 돼 있죠. 모두가 오시면 알다시피. 그래도 만약에 누군가 비자 연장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본인이 농장 체질이면 농장 가면 좋은데, 만약에 그냥 적당히 주 오 일 설렁설렁 일하고 뭐 돈도 saving 해나가고 싶다 그러면은 이곳을 찾아오시는 것을 굉장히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 이곳의 가장 큰 특징으로는 한국인을 굉장히 찾기가 어려워요. 지금까지 네 명 봤어. 한 명은 이제 스시샵에서 일하는 직원분이랑 세 명은 이제 공장 직원분들. 그게 답니다. 아시안일 경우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대만인이고요. 호주 애들, 그리고 솔로몬 제도라는 곳에서 일하러 온 워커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 친구들이랑 최근에는 Aborigine도 한 명 만났어요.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되게 나이스해요. 도시 있으면은 확실히 애들이 막 친근한 그런 느낌 없거든요. 시골 오면은 사람들이 되게 좀 느긋느긋하고 편해요. 뭐 이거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데 저는 뭐 여기가 더 마음이 편하긴 하네요. 혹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한에서 정보를 제공해 드릴게요. 돈과 컨택에 대한 내용은 다음 비디오에 좀 다루도록 할게요. 지금 매우 졸립니다. 안녕.